문어의 심장은 두 개다.
X.
럭비공은 옆구리에 끼고 달리기 편하도록 타원형으로 만들었다.
X.
천팔백구십칠 년 체결된 우리나라 최초의 보험은 당나귀를 위한 보험이다.
X.
다음 중 꽃보다 잎이 먼저 피는 식물은?
무궁화.
태권도 용어 중 이것 주먹은 가운데 손가락을 중간 관절이나 다른 손가락보다 볼록 나오게 쥔 공격형 주먹을 가리킨다. 이것은 무엇인가?
밤.
정선의 인왕제색도에서 먹이에 짙은 먹을 덧칠하여 인왕산 바위의 거대한 양감을 표현한 기법은?
정묵법.
뉴욕의 월스트리트는 천구백이십구 년 주가의 대폭락으로 대공황을 겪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대공황 극복을 위해 이 정책을 수립했다. 정부의 적극적 시장 개입을 통해 국민을 구제하고자 한 이 정책은?
뉴딜 정책.
영국 낭만주의 시인 키츠는 어느 만찬에서 이 사람이 무지개를 프리즘으로 풀어헤쳐 시적 감흥을 망쳤다고 말했다. 분광학을 만들고 운동의 법칙, 중력의 법칙 등을 밝혀 근대 과학 시대를 열었던 이 사람은?
뉴턴.
이것은 쿠샨 왕조 시대에 크게 번성한 불교 미술 양식이다. 인더스강 중류에 펼쳐진 평원의 옛 이름이기도 한 이것은 인도 문화와 헬레니즘 문화의 융합으로 탄생했다. 불상 등으로 표현되는 이 양식은 이후 주변 지역으로 퍼져 인도와 중앙아시아는 물론 중국과 한국 등 동아시아 불교 미술에도 큰 영향을 끼쳤다. 이것은 무엇인가?
간다라 미술.
중국은 장제스 총통이 집권했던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외교적으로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국가의 국보급 동물인 판다를 증정하는 판다 외교를 시행해왔다. 그러나 최근 미국을 비롯한 서방과의 관계가 악화되자 판다의 소유권을 가진 중국은 임대 종료를 이유로 판다를 다시 자국으로 데려가고 있다. 이를 일컫는 말은?
징벌적 판다 외교.
세계 최대 원유 매장량을 자랑하는 베네수엘라는 한때 남미 제일의 부국이었으나 국제유가가 하락하고 화폐 발행량을 늘리면서 사상 최악의 이것을 겪고 있다. 통화량의 증가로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모든 상품의 물가가 전반적으로 꾸준히 오르는 경제현상인 이것은?
인플레이션.
이것은 오리엔트를 통일한 페르시아의 종교로서 불을 숭상하여 배화교라고 불렸으며 중국에서는 현교라고도 하였다. 후에 크리스트교, 이슬람교 등에도 영향을 끼친 이 종교는
조로아스터교.
고지대에서 공이 더 멀리 날아가는 것은 고도가 높을수록 기압이 낮아져 공기 저항이 적기 때문이다. 프랑스 출신 과학자 이 사람이 증명한 대기 압력에 관한 원리이다. 이 사람은 산꼭대기와 평지에서 수은주의 높이가 달라지는 것을 발견하고 높이와 기압 사이의 관계를 밝혀내 이 사람의 이름에서 압력의 국제단위가 유래했는데 누구일까?
파스칼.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이 채소가 약으로 쓰였다고 한다. 로마의 군대는 이동할 때 반드시 이것을 갖고 다니며 상처가 났을 때는 소독약으로, 염증으로 열이 날 때는 소염제로 사용했다고 한다. 타임즈가 선정한 서양 삼 대 장수식품 중 하나인 이것은 무엇인가?
양배추.
장자의 사상을 엮은 저서에는 이 고사성어가 처음 나온다. 전국시대 송나라의 저공이라는 사람과 원숭이의 일화를 통해 소개한 것으로 아침에 세 개, 저녁에 네 개라는 뜻인데 잔꾀로 남을 농락하는 것을 말하기도 하는 이 사자성어는
조삼모사.
조선시대 단일서적으로는 가장 방대하며 조선 후기 실생활 백과로 불리는 이 책은 선비가 향촌에서 생계를 꾸려가는 데 필요한 지식을 농업, 의학 등 열여섯 개 분야로 집약했다. 실학자 서유구 선생이 집필한 이 책은
임원경제지.
스포츠 경기 등에서 주인공을 공중으로 높이 던져 올렸다 받았다 하는 일을 의미하는 이것은 사람의 몸을 드러내밀었다 들이켰다 하는 행위를 나타내기도 한다. 이 모습이 삽에 달린 줄을 당겼다 밀면서 흙을 파헤치는 농기구의 모습과 흡사해 이름이 유래했다고도 한다. 삼음절의 순 우리말인 이것은
행가래.
기업이 과거에 투자한 비용이 아까워서 새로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미 지출해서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을 뜻하는 이것은?
매몰비용.
조선시대 승정원은 지금의 대통령 비서실과 같은 곳으로 업무 성격상 투명하고 공정한 일처리를 위해 업무지침서인 이것을 따로 마련해 두었다. 이것에는 출근 시 지각하면 벌을 받고 공무가 아니면 근무 장소를 이탈할 수 없고 도승지 앞에서는 담배를 피우거나 부채질을 해서도 안 된다는 등의 규정이 적혀 있는데 천팔백칠십 년 흥선대원군의 명에 따라 만들어진 이것은 무엇인가?
은대조례.
정말로 행복한 나날이란 멋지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날이 아니라 소박하고 자잘한 기쁨들이 조용히 이어지는 날들인 것 같아요. 이 작품 속 주인공의 대사이다. 프린스 에드워드 섬이 배경인 이 작품은 천구백팔 년 발표 이후 큰 인기를 끌면서 후속작으로 아들들과 주인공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의 이야기 등이 출판되기도 했다. 루스 모드 몽고메리의 대표작인데 작품명은?
빨간 머리 앤.
이것은 떠들썩하다는 의미인 괄괄아 혹은 시르륵 시르륵 운다고 해서 시르레기 등으로 불리는 곤충이다. 영국의 과학자들이 이것의 귀 구조는 사람과 매우 비슷해서 의학용 장치나 보청기 등의 개발에 중요한 정보가 된다고 발표하기도 했다. 오천 원권 지폐에 그려져 있는 곤충인 이것은?
여치.
카라바지오 작품의 영향을 받은 십칠 세기 화파 이름이기도 한 이것은 원래 격렬한 명암 대조에 의한 극적인 표현 기법을 뜻한다. 무대 감독처럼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서 밝은 빛이 반사되는 부분과 어두운 그림자 부분을 대조시킨 이 미술 기법은 무엇일까?
테네브리즘.
이것은 영국 하원을 출입하는 기자들이 의원을 만나기 위해 통로에서 기다린 데서 유래한 말이다. 이것은 입법, 행정, 사법, 그리고 언론에 이어 제오부라고 불리기도 한다. 어떤 이익 집단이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관계자들과 접촉하는 활동인 이것은?
로비.
이것은 물 위에 유채 물감 혹은 유성 잉크를 떨어뜨리고 살짝 저은 후 종이로 찍어내는 기법이다. 대리석의 무늬와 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는 이 기법은?
마블링.
한국 인민이 노예 상태에 있음을 유의하여 적절한 절차를 거쳐 한국을 자유 독립케 할 것을 결정한다. 이 선언문이 내용 중 일부이다. 태평양 전쟁 중이던 천구백사십삼 년 미국 대통령, 영국 총리, 중국 총통이 모여 제이 차 세계대전을 끝낸 후에 일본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한 기본 방침을 합의하고 이 선언을 발표했다. 특히 이 선언은 연합국이 한국의 독립을 국제적으로 처음 보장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 선언은 무엇일까?
카이로 선언.
이것은 프랑스의 훈장 중 가장 명예로운 훈장이다. 루이 십사 세가 군인들에게 수여하던 생루이 훈장을 나폴레옹이 수정하여 제정한 것이다. 프랑스인뿐만 아니라 외국인에게도 수여하는데 우리나라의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 정명훈 지휘자, 이창동 감독 등이 수상하기도 한 이 명예 훈장은 무엇일까?
레지옹 도네르.
이것은 받는 사람의 이름을 기재하지 않는 백지 임명장이다. 이 제도는 임진왜란 중에 전공을 세운 사람이나 납속이란 명목으로 국가에 곡식을 바친 사람 등에게 지급된 것에서 유래를 찾을 수 있다. 전쟁이 끝난 뒤에도 국가의 재정이나 군량이 부족할 때, 흉년의 백성들에게 진율할 때 등 빈번히 시행되었다. 이 제도는
공명첩.
이것은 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에서 일어난 근대 예술의 한 경향이다. 천팔백삼십구 년 발명가 루이 다게르가 사진기를 발명하면서 미술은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거나 초상화를 그리는 기능이 감소하게 되었다. 이에 화가들은 회화만이 할 수 있는 새로운 미술을 모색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빛에 의해 시시각각 변하는 대상을 순간적으로 포착해 표현하는 이 화법이다. 모네, 마네 등이 속한 이 미술사조는
인상주의.
파멸의 고리라는 뜻으로 한 가지 부정적인 요인이 다른 분야로까지 번져 경제 상황을 전반적으로 악화시키는 것을 말한다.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 자동차 업체들이 부상하면서 미국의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였던 미시간주, 디트로이트가 몰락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일자리 급감, 인구 세수 감소, 우범지대 급증 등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가리키는 용어로 사용되었다. 이천이십이 년 국제금융시장에서 달러화의 강세로 안전자산인 달러로 투자가 집중되면서 달러 강세 심화에 따른 글로벌 제조업 경기 둔화와 원자재 가격 하락 등 이 현상이 형성되기도 했다. 이것은
둠 루프.
노르웨이의 수도인 이 도시는 풍광이 아름다운 피오르 깊숙한 곳에 위치하고 있다. 노벨 평화상 시상식이 열리는 곳으로 알려진 이 도시는?
오슬로.